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오늘 볼 앤트박 관심종목은 태양금속인데요. 태양금속은 자동차 부품 테마로 묶여있네요. 한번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양금속 차트입니다. 지금 보시면 11월 달부터 좋은 거래량이 들어왔었습니다. 1월, 2월까지 들어왔다가 코로나 사태 이후로 쭉 하락 이후에 지금의 흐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21선 위에서 올라주고 있고 지금 한번 흐름을 주려고 거래량 매집이 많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전체적인 차트 흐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양금속 85년도 상장 이후에 이렇게 흐름을 줬다가 쭉 하락을 해왔었고요. 이 자리에 머물다가 그래서 이제 최근 들어 5년간 여기서 이제 2015년도 좋은 시세를 한번 주고요. 그 다음에 2016년도, 17년도도 좋은 시세를 줬었습니다. 그래서 쭉 내려와서 이제 지금 보시면은 이 자리 이쪽 저항대 위쪽 부분에 이제 자리에 어느 정도 머무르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지지만 나와준다 하면 다시 한번 위로 갈 수 있는 자리가 보여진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단기 박스권 흐름으로 보시더라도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진입을 하면 이제 이 자리까지 한번 노려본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자리에서 진입을 하면 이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자리가 나온다, 그렇게 판단을 해서 한번 자리를 잡고 앤트박 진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태양금속 1차 진입 가격은요 1060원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2차 진입 가격 1000원대, 그리고 손절가는 950원 정도로 잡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근대에서 한번 진입을 해보시면 꽤나 괜찮은 가격이 될 것 같고요. 본인만의 기준에 맞는다 이렇게 하시면은 태양금속이 한번 이런 가격대를 보시고 내려오면 한번 잡아보시면 괜찮지 않나. 그래서 950원만 이탈을 안 한다 하면은 위로 갈 수 있는 자리가 많이 보여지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되겠고요. 태양금속 항상 원칙과 기준 지켜서 한 종목에 올인하지 마시고 20개 이상 종목에 앤트박 관심 종목이나 본인이 보셨던 종목들 기준가에서 어느 정도 이유 있는 자리에서 진입을 하셔서 21선 부근이나 이런 데서 진입을 하셔서 눌러줄 때 들어가서 약간의 수익을 먹는다. 목표가 수익도 어느 정도 정해 놓으시면 좋고요. 앞쪽 저항대까지만 먹는다. 짧게. 아니면 저 위에까지 목표치까지 노리시고 일정 부분 되면 조금씩 수익을 청산해 가면서 노린다. 그런 식으로 자기만의 기준을 딱 만드셔서 항상 그런 식으로 매매할 수 있는 습관을 들이셔야지, 어떨 때는 이렇게 하고 어떨 때는 저렇게 하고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하시다 보면은 조금 수익도 기복이 심해질 수도 있고, 또 이렇게 갔다가 쭉 빠져버리면 또 수익을 못 챙겼기 때문에 또 되게 마음적으로 심리적으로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익을 챙겨 가시면서 그렇게 매매를 하시는 게 좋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항상 원칙 기준 지키면서 그렇게 매매하시고 손절가 지키시면 괜찮은 수익이 있을 겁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